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토요일, 그러니까 십이월 칠일이었죠. 토요일 그 광화문 동화면세점 일대에서 열린 그 문재인 퇴진 전국민대회, 그리고 그날은 제가 또 교회 일도 있고 해서 그 참석은 직접 못했습니다만 쭉 유튜브를 통해서 보면서 정말 그날의 압권은 물론 다 좋았지만은 그날의 압권은 뭐라 뭐라 그래도 민노총과 민중당 등 그 좌파 단체들이 그죠. 그 시청 쪽에서 광화문 쪽으로 이렇게 몰려오면서 이석기 석방을 하라느니 뭐 그런 구호를 외칠 때에 우리 자유우파 그 자리에 참석한 분들은 하나의 충돌도 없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그러나 마음껏 아 대한민국이라는 그 노래와 그리고 아리랑을 부르면서 그들을 완전히 압도해버리는, 그냥 뭐 이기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압도해버리는 그 내용이 제가 볼 때는 그날의 압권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느낌이라는 건 사람마다 다릅니다만은, 그래서 조갑제 티비에 조갑제 씨도 그걸 따로 올려가지고 그날에 그것이 압, 압권이었다는 그런 얘기를 한 걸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봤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왜 그날 아리랑이라는 그 노래를 통해서, 아 대한민국이라는 그 노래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가 되고 그들을 압도할 수 있고 누를 수 있었느냐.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죠. 우리는 현실에서 눈을 뜨고 보는 현실을 현실로 보지 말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된다. 그게 우리 성도의 자세다라는 걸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그걸 보면서 가장 한국적인 노래 아리랑이 광화문을 뒤흔들다. 가장 한국적인 노래라는 아리랑이 광화문을 뒤흔들고 압도했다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백 퍼센트 완전히, 완전히 내 마음에 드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하는 게 저에게 솔직히 얘기해서 백 퍼센트 마음에 안 들고, 제가 하는 이거 티비와보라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완전히 마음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러나 늘 얘기하지만은 목적, 방향, 그리고 의도하는 뜻, 그런 것들이 우리 같다면은, 그죠? 그거에 같다면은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고 양해하고 그런 의미에서 정말 구독, 아직 빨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도 한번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구독 중 나오니까 괜찮고, 밑에 빨간 글씨로 구독했는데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고 빨간 글이 뜨거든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림, 그 종 모양 그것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아는 분들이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힘을 좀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하는 내용이 뭐 글쎄요, 어떤지는 저는 제 나름대로 뭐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오더라도 어, 그냥 성경적으로만 할 겁니다. 뭐 그게 목사가 할 일이지 뭐 딴 게 뭐가 있습니까? 성경적으로만 하는데 어떻게 된 반이 노란 딱지가, 그죠? 음. 정광용 그 티비 하시는 그, 그분도 그 케이비에스 기자 출신, 정, 케이비에스 맞죠 아마? 어, 정광용 씨도 그, 그제 또 한 걸 보니까는 올린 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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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 분도 안 돼서 노란 딱지 갖다 붙어버렸대요. 아마 무슨 그 특별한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 딱지가 뭐 어떤 분은 그러대요. 한국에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그래요. 구글이 미국 본사 아닙니까? 그죠? 근데 한국에서만 이런 노란 딱지가 일어나 가지고 광고에 제한을 한다고 그럽니다. 참 어쨌든 이런 때 여러분들의 힘이, 그죠? 제가 하는 게 별 크고 뭐 위대하지는 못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의 도와주시고 여러분들의 협조해 주시는 그게 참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아는 분들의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음, 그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이 아리랑 민족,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초창기 때 한 네댓 번째인가 가면 아마 나올 겁니다. 제가 그렇게 올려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버리지 않는 이유, 어, 그, 그걸 얘기를 하면서 욕단의 후손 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은 창세기 십 장에 나오거든요. 창세기 십 장. 창세기 십 장은 노아 홍수 이후에, 그죠? 셈과 함과 야벳. 노아의 홍수가 일어난 후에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을 낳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세 아들에서 전 세계의 민족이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셈, 장남의 후손이거든요. 셈의 후손에서 그 제가 시간이 좀 다는 못하는데 여러분 창세기 십 장을 한번 보시면서, 보통 이 예사로 넘어가는데 예사로 넘어갈 대목이 아니에요. 셈에서 에벨이 태어나서 밑에서 쭉 내려가면은 에벨이 나옵니다. 에벨이 이제 두 아들을 낳는데 그 큰 아들이 빌렉이고 작은 아들이 욕단이에요. 근데 빌렉에서는 이 셈의 후손입니다. 셈의 후손. 셈의 후손이 에벨이고 빌렉의 후손에서 쭉 이어가면은 예수님이 태어나요.
그래, 욕단의 후손은 쭉 얘기를 하면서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이 거하는 것은 메사에부터 스발로 가는 길에 동편 산이었더라. 스발이 시베리아의 옛날 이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욕단의 후손이 거하는 장소는 어디냐? 시베리아를 거쳐가지고 동쪽이었는데 산이었다 그래서. 이 산은 물론 세상적인 산도 얘기하고 아주 신앙이 좋을 때는 산에도 비유하죠. 어떻게 하든지 그래 그들의 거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편 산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산이었더라. 그럼 우리 봅시다. 시베리아를 거쳐가지고, 그죠? 이스라엘에서 동편으로 오는데 시베리아를 거쳐가지고 산이 많은 지역 동편에 거했다. 이거 누가 봐도 우리 한국이 떠오르죠, 그죠? 한국이 떠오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거했다 이러는데 이 히브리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히브리어는 동사에는 반드시 태가 격태 뭐 이런 모습들이 그 의미 변화가 막 일어납니다. 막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능동태로 나오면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연장형으로 나와요. 뭔가 앞으로 연장되어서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스발 동편에 거하였더라 샤발 이 말에서 쉐발 샤발 뭐 이 말이에요. 거하였더라. 아, 아 죄송합니다. 뭐 기하였더라 모셉 모샵 뭐 요런 얘기 모샵 뭐 뭐 모샵 뭐 정확한 발음은 그러세요. 뭐 제가 뭐 그렇습니다만은 모샵 거하였더라 이 말이에요. 연장형으로 되어 있어요. 동사형이 뭔가 앞으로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 아리랑을 주시 안 해볼 수 없는 게 여기에서 동편까지 올라올 때, 그죠? 이 민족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특히 요 욕단의 후손 요, 요 편에 대한 얘기거든요. 이렇게 동편으로 동편으로 올 때에 하나님을 만난 민족이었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절대 버리지를 않았을 겁니다. 그죠? 요즘처럼 뭐 복잡해가 뭐, 뭐 딴 것도 생각하면 모르지만 그 고생고생하면서 동편으로 동편으로 오는데 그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겼던 그 민족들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그런 사건들을 바로 직접 겪었지 않았지만 그런 것들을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아버지로부터 얘기 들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은 이걸 엘 그럽니다. 엘. 이게 참 희한한 단어예요.
엘이 단수면서도 내용은 복수적인 그런 내용이고 복수적인 내용이면서도 단수로 나타나고, 그래서 엘 이러면은 하나님도 나타날 때가 있고 천사를 나타낼 때도 있고 영적인 어떤 무리를 나타낼 때도 있고 이런 단어가 엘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할 때 하나님은 엘로힘 이렇게 나오거든요. 엘, 엘샤다이 뭐 그죠? 우리 엘에 대한 단어들이 많지. 그것도 또 시간이 없어서 다 못하겠고, 그래서 엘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엘이라는 이 개념이 있어가지고 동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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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고생고생하면서 걸어서 걸어서 오는데 이 민족이 뭡니까? 엘하고 같이 왔다 이 말이에요. 엘이랑. 그래서 엘이랑이 아리랑으로 바뀌었다고 얘기하는 학자들 많습니다. 물론 아리랑의 어원에 대한 것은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저도 인정해요. 근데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성경적으로 제일 가까웠고 하나님 쪽으로 제일 가까운 쪽으로 택하는 게 그게 원칙이지, 그죠? 그래서 엘이랑 엘이랑 동편으로 동편으로 스바를 거쳐서 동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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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이, 이 엘이랑이 바뀌어가지고 아리랑이 됐다고 그럽니다. 아, 그렇게 제가 주장한 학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아리랑이라는 이 단어가, 이 민요가 참 희한한 게요. 세계 어느 나라든지 민요는 그 지방에 한 개가 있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있는 법이 없다고 그럽니다. 전 세계적으로 딱 하나에. 근데 우리 아리랑은 한 육십여 종이 된다고 그래요. 아리랑이 육십여 종. 육십여 곡이, 육십여 종이 되는데 곡으로는 삼천육백 곡에 이른다고 그럽니다. 육십여 종이 되고 그것을 곡으로 또 분류해 보면은 삼천육백 곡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보면 뭡니까? 밀양 아리랑, 뭐 진도 아리랑, 정선 아리랑, 한국같이 좁은 바닥에, 그죠? 그 아리랑 그럼 하나면 될 건데 아리랑이 그렇게 삼천육백여 곡이나 우리 한국에 지금 존재를 한다고 그럽니다. 희한하죠. 민요라는 것은 어디든지 그 지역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민요의 특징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 한국의 아리랑만이 육십여 종이 되고 삼천육백여 곡에 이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 유네스코, 유엔 산하기구 알죠? 유네스코에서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아리랑을 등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아리랑을 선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찬송가에는 아리랑 곡에 맞추어서 찬송가가 기재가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우리는 만들 우리가 부르니까 아리랑 곡 잘 모르겠죠. 근데 아리랑 곡이 그날도 그, 어, 광화문 거기도 봤지만은 곡을 빨리 하면 그죠? 빠르게도 되고 또 삼박자라면 느릿느릿하게도 부를 수도 있고 참 그때그때 상황 따라 참 많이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때 하, 뭐 학, 뭐 저, 저, 뭐 학군단은 제가 안 했습니다만은 학교 그 이제 박정희 때 그 뭡니까 군사 훈련 막 담당했거든요. 그때 우리가 끝나고 막 오면 부르는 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걸 바-, 박자를 맞추면서 온 그런, 어, 기억도 납니다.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엘 민족이에요. 엘이랑 민족이에요. 아리랑 민족, 엘이랑 하나님과 함께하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이 민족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민족, 엘 민족 그러면은 이스라엘과 그죠? 우리 한국이 생각이 나죠. 보면은 참 비슷한 게 많아요. 이스라엘 보세요. 강대국에 탁 둘러싸여있죠. 우리 한국도 강대국에 탁 둘러싸였습니다. 아주 약소민족입니다. 우리 민족도 그래요. 하나 어떤 사람이 도와주지 없-, 않으면은 존재를 할 수가 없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우리 한국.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도 애굽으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한 사십몇 년간 그죠? 뺑뺑이를 잡아 돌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지금 그 어른들이요, 장정이 그러면은 그, 그 숙곳 그, 그쪽에서 어, 그 뭐, 뭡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이, 이집트에서 요 이스라엘까지 걸어오면은 한 열흘 내지 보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그럽니다. 차 안 타고 걸어와도. 그런데 사십여 년간 뺑뺑이를 돌리거든요. 바로 안 집어넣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 설명하는 게 뭡니까? 너희들은 세상에서 제일 약한 민족이라는 걸 알고, 가장 약한 민족이라는 걸 알고, 너희들이 세상적인 떡으로만 먹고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사는 걸 알고, 그리고 하나님 때문에 너희들이 살고 있다는 걸 깨달으라고 뺑뺑이를 돌린다고 얘기합니다. 참 하나님 뜻이 희한하죠, 그죠? 거기에 비추어 우리 한국도 그래, 그죠? 반만 년 동안 고생고생하는 게 너희들 가지고는 안 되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노력해가 먹고 사는 것 안 되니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그런 엘이랑 민족이다 이 말이에요. 엘이랑 민족이다. 그래서 저는 광화문 민족 그때 아리랑을 부르면서 그렇게 큰 감명을 받을 때에 거기에 오신 뭐 글쎄요, 뭐 성도님들은 어땠는 건지 모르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냥 아리랑 아리랑 부르면서 그렇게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역사를 우리 민족을 통해서 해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그래서 제가 업로드 앞에 그 한 거기에도 보면 하나 뭐 대한민국 버리지 않는 이유에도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우리 아리랑 민족이 해야 될 일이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돼요. 왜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배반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배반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저주가 임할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거의 이천 년 동안 지구를 뺑뺑이를 잡아 돌리죠. 예수님을 배반해가지고. 나라도 없었어요. 우리는 삼십육 년간 우리나라 땅에 앉아서 살기는 살았지만은 저 사람들은 이스라엘은 자기 땅을 쫓겨가지고 온 나라를 돌아다니는 디아스포라, 유랑객, 어? 그런 이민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대로 마지막으로 불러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을 시키죠. 우리 민족도 그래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대한민국을 수립하게. 다 얘기를 못해서 제가 양은 많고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말이 더듬거려지는데 죄송합니다. 진짜 이런 내용 너무너무 많아. 자꾸 앞으로 업로드도 하고 그때그때 상황과 연결해가 현실과 하나님 뜻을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것만 우선 집중적으로 맛보기를 보인 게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는 이유 두 가지 이유 거기에 보면은 나옵니다. 꼭 한번 찾아봐 주세요. 이 얘기를 잘 일반 교회 제가 그럼 또 이러면 또 자랑 같아 죄송한데 잘 안 가르치는 것 같아요. 아주 이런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은 세상 중심으로 살면 안 돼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민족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수를 안 믿는다든지 다른 종교를 가진 분들은 또 저 목사 저거 또 뭐라 하는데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이건 진짜, 진짜 우리 현실과 하나님의 뜻을, 팩트와 하나님의 뜻을 조화를 해보면 제 말이 옳다는 걸 이해를 할 겁니다. 물론 뭐 잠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아 그렇다라고는 받아들여지겠습니까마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세상 중심은 이 중심이죠. 서로 여야 뭐, 뭐 전라도 경상도 덕이 되면 하나 됐다 안 하면 발라섰다가 하나님 중심은 하나님 영광, 하나님 뜻 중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중심은 바뀌지만은 하나님 중심은 안 바뀝니다. 그리고 세상 중심은 그때그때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중심은 언제나 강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았던 미국은 뭡니까? 건국을 세울 때 어떡해요? 여호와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우리 아메리카는 안 된다라는 그 뜻으로, 그 이념으로 세운 나라가 미국이니까 삼백 년이 안 돼도 세계 최강으로 만들어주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자기답게 살아야 돼. 독선적으로 살라는 게 아니고 가장 자기답게 사는 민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한민족답게 하나님 중심으로, 그것도 광복 이후에 겨우 기독교가 그 앞에 물론 들어가지만 기독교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백삼십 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은 반만년 역사에 비해서 보세요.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이후로부터는 얼마나 그죠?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되고 부강한 나라가 됐습니까? 세계 최고 높은 빌딩도 대한민국이 세웠어요. 세계에서 제일 긴 다리도 지금 대한민국이 세우고 있습니다. 요즘 스크린 없이 못 살죠. 세계에서 제일 정밀하고 좋은 텔레비전도 대한민국에서 만듭니다. 에너지 없이는 못 살죠. 에너지에 아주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원자력도 대한민국 최고였는데 그만 문재인 정권에서 없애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승만 박사가 이걸 알고 대한민국을 세울 때에 우리 정광훈 목사님 많이 얘기하죠. 자유민주주의, 그 다음에 시장경제, 한미동맹, 그 다음에 기독교 입국론. 요 네 가지가 대한민국을 세우는 사 대 기둥이었다고 그러죠. 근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는 뭡니까? 어떻게든지 공산화하려고 인간 중심으로 하나님과 대적하는 공산화를 만들려고 그러고, 어?
가장 개돼지로 만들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가 투쟁을 하는 것이, 그러나 뭐 때문에 그러겠습니까? 지지해주고 잘 되도록 기도해주고 이렇게 돼야지. 근데 우리는 늘 이 세상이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거든요. 최고거든요. 그죠? 또 요렇게 얘기하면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또 예수쟁이 저거 그러겠지만은 우리는 그게 우리 성도입니다. 꼭 못, 이해 못하고 못 받아들이는 분들은 이제는 뭐 지옥에 가서 영원히 벌 받을 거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복락을 누릴 것이고, 그걸 우리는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날 저는 가장 일본 놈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죠. 가장 한국적인 노래가 아리랑이다. 일제시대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가장 한국적인 노래 아리랑이 광화문을 뒤흔드는 것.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건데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하니까 그날 마지막 그죠? 구호가 뭡니까? 못 살겠다 갈아보자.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건 아마 자유당 시대를 겪은 분들은 그 구호가 확 떠오를 겁니다. 우리는 아리랑으로 엘리랑 하나님이랑 하나 되어야 될 민족입니다. 이거는 너무 심오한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다 이해는 사실 힘들 겁니다. 그때그때 제가 하겠습니다만은 우선은 이렇다는 걸 깨닫고, 왜 그날 가장 아리랑이라는 이 노래가, 이 미조가 이런 광화문을 뒤흔들고 종북 좌빨들을 압도해버리고 그 부르면서 하나가 되어 덩실덩실 춤출 수 있는 그런 역사를 일으켰느냐. 세상적으로 보면 뭐 그날 뭐 상황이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안 버리시듯 대한민국은 절대 안 버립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뭡니까? 우리 임금도 그렇죠. 여러 왕자가 있는데 이 왕자 중에 세자로 책봉된 사람은 특별히 교육을 시킵니다. 아주 엄한 교육을 시킵니다. 그게 세자에 책봉된 자의 책임이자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택해가지고 고생고생 시키면서도 어떻게 하든지 너희들 뜻대로는 안 되지. 너희 가지고는 못하지. 나 아니면은 안 되겠지. 내 중심으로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많은 역사를 통해서 가르쳤는데도 결국 예수님을 배반해가지고 저렇게 좀 고생을 하다가 사십팔 년 독립이 됐거든요. 그럼 우리 한국도 벌써 이런 엘이랑 민족인데, 아리랑 민족인데 강대국들에 둘러싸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고생하면 너희들 마음대로 해봐라 되는가? 안 된다는 걸 깨닫고 만왕의 왕 되시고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건데 그걸 아직 못 깨닫고 있다 이 말이야. 교회들도 지금 다 못 깨닫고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 목사들도 그렇고 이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저는 그날 이 아리랑을 부르는 그 장면을 보면서 엘이랑 민족, 아리랑 민족의 이 뜻을 생각해 봤습니다. 정말 가슴이 뭉클하대요. 우리는 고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한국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야 되는 이사야 오십오 장을, 오십오 장 오 절을 비롯해서 제가 좀 얘기를 했으니까 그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한국을 버리지 않는 두 가지 이유, 그걸 한번 보세요. 한국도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우리는 못하지만은 만날 얻어 터지지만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은 되는데 그걸 지금 못 깨닫고 큰 교회들은 복 받아라 복 받아라 복 받아라. 뭐가 복입니까? 진짜 복이 뭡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라고 했는데 그걸 깨닫지도 못하고 내 자리나 챙기는 그런 목사들은 뭡니까? 세상이 현실이 우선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뜻이 이루어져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는데 방해하는 것은 우리는 거기에 과감히 일어서서 대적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어느 게 성경적입니까? 어느 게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열리는 광화문 일대 집회. 뭐 또 제가 얘기합니다만 참 지방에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그거 정말 청와대 앞에 가서도 좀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지방에 있다 보니 이런데 서울에 계신 분들, 그게 어떻게 보면은 또 서울에 하나님이 당신들을 수도권에 살도록 한 하나님의 계획이 없다고, 계획이 아니라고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수도권에 살도록, 수도권 교회에 나갈 수 있도록 하셨는지 누가 압니까? 에스더처럼 이때를 위함이 누가 아냐? 이때를 위함인 줄 누가 알겠느냐 이 말이에요. 정말 우리 엘민족들 하나 됩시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들으면 참 듣기 싫은 얘기겠지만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전부 하나님의 계획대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앞으로 계속 하겠지만은 정말 우리 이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하나님 뜻 아래서 하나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데 동참하고 그래서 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상급이 천국 가서는 정말 차고 넘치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하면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